아직도 하우스 밖은 영하를 밑도는 추운 날씨인데요. 비닐하우스 안으로 들어오자 싱그러움이 가득. 뭐가 자라고 있나 봤는데 이게 다 뭔가요?
여기는 한 20여 가지의 그 친환경 채소를 재배하고 있고요. 유럽 포기 상추를 많이 심어요. 그래서 꽃같이 그린 플라워라고 얘기하는데 꽃처럼 예쁘게 한 포기 그런 상추를 심고 있습니다.
이름도 낯선 유럽 채소들. 모양도 이름도 생소하지만 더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된 아이의 그 생육상 때문에 쭉 내려가고 있죠.
일반 농장에서 볼 수 없는 장비들도 많은데요. 심지어 흙도 없다고요. 새로운 농업 기술을 선보이는 신용철 김경희 부부를 만나봅니다. 부부를 만나러 간 곳은 춘천 시내에서도 한참 떨어진 곳. 겨울에는 빙어 낚시로, 여름에는 시원한 계곡으로 유명한 마을인데요. 그보다 더 유명한 부부가 있습니다. 평생을 농업과 함께하면서 농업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는 신용철 김경희 부부. 농장은 파릇파릇한 채소류들이 대부분인데요. 20가지 이상의 친환경 채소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처음 보는 채소들도 많은데요. 바로 유럽 포기 채소들.
남들이 안 하는 것들을 차별화를 좀 추구하다 보니까 이런 생소한 채소들을 하게 되었어요. 보통 저희 집에서 키우는 채소들은 부드러우면서 아삭한 식감을 가지고 있어서 샐러드나 샌드위치 아니면 버거에 되게 적당한 그런 채소들이에요. 한 송이 꽃 같아요, 얘는.
마치 연두색으로 꽃이 핀 듯한 버터 헤드 레터스. 우리말로는 꽃송이 상추로 알려진 유럽 채소입니다.
버터처럼 부드럽다 그래서 butterhead lettuce라 그래요, 얘를. 그래서 요거는 한 포기씩 잘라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그 식탁에 올라갑니다.
참나무 잎의 모양을 닮은 유럽 상추 오크리프. 유럽에서 샐러드용 채소로 인기가 많은 카이피라. 언뜻 보기에 치커리와 비슷해 보이는 스킬톤. 치커리의 또 다른 이름인 엔다이브. 치커리의 한 종류로 붉은색의 잎과 흰색의 잎줄기가 조화를 이뤄 입맛을 돋우는 레드 치커리까지. 보기만 해도 아삭하고 싱그러운 기운이 넘쳐납니다. 생소한 유럽 채소만큼이나 일반 농장과 다른 시설들. 그러고 보니 세상에 흙이 없네요. 이렇게 흙이 없어도 채소를 키울 수 있는 건가요? 이것이 바로 일명 스마트팜 분무 수경 재배 방식. 뿌리의 배양액을 시간별로 분무하는 시스템입니다.
예, 저희는 스프레이 방식이라 그래가지고 분무수경 재배 방식인데 일반 토양이 없이 물로만 영양액을 넣어서 이렇게 재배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여러 겹의 보온 커튼, 알루미늄 스크린, 비닐 커튼 등 보온 설비를 구축하고 통합 제어기로 원격 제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최신식 장비를 무려 20년 전에 직접 설치했다는 부부.
2002년에 처음 시작을 했어요. 여기는 물론 처음 시작을 할 때는 이런 구조에 대한 자료라든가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쉽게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스스로 공부해가지고 혼자 이 구조를 이제 만들게 됐죠. 지금은 이제 식물들이 보시다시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게, 시간이 흘렀지만 그동안 그 노력해온 결과가 이렇게 나타나니까 참 제일 기쁩니다. 그게.
대학에서 원예학과 농학을 전공한 부부. 유학을 준비하던 신용철 사장님은 갑자기 쓰러진 아버님을 대신해 농사일을 맡게 됐고 그 당시 영농조합법인을 운영하던 부인을 만나 가정을 꾸리게 됐습니다.
농민단체 일을 하셨어요. 근데 저도 농민단체 일을 하고 그 속에서 이제 만났습니다. 친구처럼 한 10년 정도 친구처럼 지내다가 친구 이상의 관계를 가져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결혼을 한 게 <laughs> 해요.
스마트팜 시스템을 구축하고 운영한 지 20여 년이 넘었습니다.
종묘 때 모종 딸려왔던 이파리들을 따고 얘 놔두면 나중에 식물이 위에 잎이 이만큼 커지면 이게 이제 속에서 여기서 이제 햇빛을 못 보니까 누렇게 뜨면서, 그리고 여기 이제 짓무르기도 하고 병이 생기기도 하니까 아예 지금 미리 따주는 거지.
그동안 온몸으로 터득한 노하우를 농업을 꿈꾸는 많은 학생들에게 전해주고 계십니다.
요런 거 따면 되는 거죠.
그런 거 따면 돼.
스마트팜을 제가 배우면서 느낀 점은 정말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든다는 거였거든요. 장비 같은 거 할 때. 근데 여기 대표님들 직접 하시면서 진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도 이제 농장을 지어서 할 수 있는 그런 비법 같은 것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마트팜이라고 하면 요즘에 이제 비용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이런 재배 방식을 선택하고 있는데, 자기가 필요한 것만큼만 농장 환경에 맞게끔 설비를 해서 하는 게 스마트팜이지, 고비용을 들여 가지고 하는 것이 꼭 스마트팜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춘천에 정착하려는 것도 이제 대표님들이 여기 있어서 춘천 안에서 지금 대표님들하고 이제 똑같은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판매까지 이제 대표님들하고 연계해서 예, 그거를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정성껏 키운 채소들을 종류별로 담고 있는 김경희 사장님. 싱싱한 채소들로 식사를 준비 중인데요. 바쁠 땐 이렇게 간단하게 식사를 하신다는데 세상에 유명 레스토랑 못지않은 비주얼. 농장에서 나는 채소들만으로 꾸며진 식탁입니다. 싱싱함은 기본이고 아삭아삭 오감을 자극하는 맛까지.
익혔어요. 익혀서 얘를
와, 정말 건강해질 것 같은 비주얼이네요.
같이 이렇게. 맛있지? 당신 샌드위치 좋아하니까. 어때?
맛있네. 얘 이름이 뭐야? 그냥 샌드위치야?
당근 라페.
당근
프랑스 요리래.
라페?
요새 당근으로 할 수 있는 요리가 뭐 있을까 고민을 해봐서 검색을 했더니 이게 뜬대. 그래서 보통의 샌드위치는 당근을 그렇게 안 넣는데 나는 당근을 넣어봤지.
채소류는 싱싱함이 생명이죠. 바로바로 수확해 춘천 시내 곳곳으로 배달됩니다. 인터넷 판매로 이미 소문이 자자한데요. 고급 레스토랑, 급식시설, 로컬푸드 매장 등 찾는 곳이 많습니다. 금방 수확한 채소들을 들고 부지런히 차를 몰고 도착한 곳은 춘천의 한 로컬푸드 매장. 정성껏 키운 채소들을 선보일 때의 뿌듯함. 자식을 키운 보람 못지 않을 것 같은데요.
엄마들이 소비자가 저희 농산물을 먹고 후기를 남겨주시거나 전화를 주실 때 정말 고맙다고 얘기할 때 그때 보람을 느낍니다.
요즘에 이제 청년 농부들이 많이 생기기도 하는데 그 친구들이 와서 또 저희들이 하고 있는 방식을 배워서 그리고 농업 현장에 가서 농산물 생산을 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만드는데 제가 이제 큰 도움을 주고 싶어요.
농장 어느 한 곳도 허투루 만들어진 곳이 없이 완벽하게 계산된 신용철 김경희 부부의 스마트팜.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며 완성해낸 모습인데요. 20년이 넘도록 지켜온 자부심과 신념, 끊임없는 도전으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농업에 대한 열정과 미래 농업의 희망이 가득한 곳. 부부의 농장은 사계절 내내 싱그러운 봄빛깔로 가득합니다.